안녕하세요. 마더텅 수능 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 자, 지금 풀어볼 문제는요, 2012학년도 6월 모평 나형 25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자, 시그마 K는 1부터 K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나와 있죠? 뭐 14까지. 걔가 P분의 Q래요. 그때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라고 돼 있네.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떤 뭐 자질구레한 조건도 없고 그냥 시그마 값 계산하면 끝인 거잖아. 근데 but 중요한 건 우리가 아는 공식은요, 시그마 K, K제곱, K세제곱 요거밖에 모른다고. 아니면 등비수열의 형태를 띄울 때다는 거. 그럼 요런 거는 공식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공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식이 없는 애는요, 실제로 넣어가면서 우리가 값을 구하는 거라고. 공식이 없을 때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하나는 알고 짚고 넘어가셔야 되겠네요. 얘를 그대로 대입해서는요, 규칙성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럼 뭐를 알고 갔어야 되냐면, 우리가 부분분수의 공식은요, 필수적으로 암기를 하고 문제를 풀었어야 되겠네요. 부분분수. 그래서 이 부분분수 같은 경우에는 너무 중요한 게 뭐냐면, 나중에 급수 파트에서, 급수, 무한급수 있잖아요. 무한급수 파트에서도 많이 나오니까요, 이 부분분수 공식은 필수적으로 암기를 한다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분수의 공식은 뭐냐면 A 곱하기 B분의 C가 있었을 때 걔를 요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거야. 어떻게 바꾸냐면 B-A분의 C에 가로 열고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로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공식 필수 암기하셔야 됩니다. 요거 모르면 앞으로 많이 못 풀 거예요, 모든 문제들을. 그래서 부분분수 공식을 안다는 전제하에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고요. 자, 그래서 문제 풉시다. 시그마 K는 1부터 14까지 K, K 플러스 1 분의 1 이렇게 돼 있죠? 자, 부분분수로 바꿔야 돼. 일단 시그마 K는 1부터 14까지 얘를 어떻게 바꿔야 된다고? 두 개를 빼야 돼. A, B잖아요. B-A라고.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주시면 돼요. 순서는 우리 맘대로 해도 상관은 없어, 사실은. 근데 대신 그 순서가 바뀌었을 때 요 모양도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보통은 큰 거에서 작은 걸 뺍니다. 음수 나오면 못하잖아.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야 양수 나오겠죠? 그래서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니까 얼마가 나와요? 1이 나올 거고요. 자, 1분의 1이니까 쓸 필요 있어 없어? 없겠죠. 그래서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된다고. 자, 여러분들 공식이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다고요. 이거 2분의 n 플러스 1 역수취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계산하시면 큰일 나요. 그냥 정확한 k, k제곱, k세제곱 말고는 풀 수가 없다고. 우리가 시그마는 곱하기 나누기 연산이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그냥 얘를 대입해 가면서 규칙 파악하는 형태가 되겠네요. 그래서 1부터 대입을 한번 해봅시다. 자, 1을 대입하니까요, 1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죠? 플러스, 자, 2 대입해볼까요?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지어지네요. 자, 3 대입할까요?
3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어? 규칙 보이죠? 어떤 규칙이야? 새로 생긴 거에 맨 앞에 있는 건 전번째랑 지워진다라는 거잖아. 그래서 얘가 쫙 갈 거고 마무리는 어떻게 되겠어? 14번째니까 14분의 1 마이너스 15분의 1로 끝났겠지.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앞에 있는 애는 어떻게? 날아가겠죠. 규칙 파악하는 거예요. 규칙. 그럼 남은 건 누구야? 1이랑 마이너스 15분의 1이니까 우리가 알아야 될 값은요. 1 마이너스 15분의 1이 되는 거고 그 계산 결과는 15분의 14가 되겠네요. 문제에선 얘를 p분의 q라고 했고 서로 소인 자연수니까 약분까지 해줘야 되는데 약분할 게 없죠, 마땅히. 그래서 15분의 14. 그래서 두 개를 더하니까 정답은 얼마? 29가 되는 거 찾아줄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게 부분분수고요. 필수 공식입니다. 필수 암기 공식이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암기를 하셔야 되는 거고 이거 많이 몇 번만 연습해보면 어렵지 않게 나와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수열의 무한급수 파트를 배울 때는 여기 앞에 얘가 무한대로 바뀐다든가 아니면 앞에 limit가 이렇게 붙어 있을 거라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뭐 여기 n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그래갖고 요 부분이 무한대로 가서 무한대분의 상수꼴 없어져서 정답은 1. 이런 식으로 나오는 문제도 나오니까요. 부분분수는 필수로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야 되겠네요. 정답은 얼마예요? 29가 되겠죠. 감사합니다.